그려봐야 되는데 얘를 내가 에프엑스라고 놓고 얘를 지엑스로 놔볼게. 그럼 너가 일단 얘를 좀 정리를 하면 에프엑스는 x 빼기 일의 제곱인가요? 바로 되네. 지엑스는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묶어주면 x제곱 빼기 몇이죠? 육 엑스인가요? 그럼 반의 제곱을 더하고 빼서 뭐죠? 빼기 구니까 플러스 이분의 구? 그럼 몇이에요? 이분의 구인데 요거 하니까 이인가요? 맞아요, 그래서? 얘를 기하학적으로 그려보면 이렇게 생긴 거 하나랑 음, 이렇게 생긴 거 하나랑 얘는 뭐죠? 삼 이 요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위로 볼록한 요런 거잖아요. 이거 이해 가요? 두 그래프가 x축의 수직인 직선과 만나는 점을 A, B라고 한대. 그럼 네가 이렇게 만난 게 x는 t라고. x는 t 이렇게 나왔어. 요게 A, 요게 B 해보자. 근데 C라는 어떤 K가 있대. 음, C라는 K가 있어. K라는 점이 있대. C라는 점이 있대. 그래서 얘, 얘가 무슨 삼각형이 돼야 되는데? 요게 무슨 삼각형이야? 이거, 이거. 요게 뭐라고요? 정삼각형이 돼야 된다네? 그죠? 여기까지 이해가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이쪽에 있을지 이쪽에 있을지 모르잖아요. 여기서, 여기서는 정삼각형 같지 않지만 어쨌든 요런 맥락이었던 거거든요. 그러면 정삼각형이 되기 위해서는 씨디에 D는 어디 있어? 어. 에이비를 지나는 직선은 X, X는 T라고 하고 T야 X축 요걸 D라고 했구나. 요걸 D라고 할 건데 어떻게 되는데? 정삼각형이 되기 위해서는 씨디가 에이비를 뭐 해야 된대요? 어떻게 된대요? 수직 이등분 해야 된다는데요?
그럼 예를 들면 이런 거잖아. 어떤 식이어야 돼? 뭐 여기서 이렇게 그려지면, 음? 요점, 요점, 요점 해가지고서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대충 정삼각형 이렇게 만들 수 있겠네. 이렇게는 만들 수 있을 거야. 그잖아. 뭔 소리인지 이해가요? 이렇게 만들 수 있잖아. 요게 D고. 그래서 뭔 소리 한 거야? 요게 A가 되고 요게 B가 될 건데 에이디랑 비디가 같다고, 요 길이가. 뭔 소리인지 얘가? 요 가운데 요 X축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이렇게 정삼각형이 돼야 돼. 그 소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얘가 만들어진 거거든. 그럼 요 t 넣었을 때 값이니까 얘 몇인데요? T 넣었을 때. 요건 지울게. 요걸 거로 해석하지 않을 거니까. 뭐죠? T를 넣은 것 뿐인 거니까. 뭐야 이게 지금. T제곱 빼기 이티 플러스 일이고 얘는요. 음, 그냥 이렇게 쓸게. 지티. 얘도 에프티야. 그럼 둘이 같아야 되니까 식이 어, 어떻게 세우면 되는 거예요? 에프티랑 지티에다가 뭘 붙인 거랑 마이너스 붙인 거 같다 하면 되지 않아요? 식 둘이? 길이가 같다면서 아저씨. 그럼 어떻게 돼요? 정리하면 t제곱 빼기 이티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붙이면 이분의 일 t제곱 마이너스 삼티 플러스 이분의 오인가? 넘길게. 그럼 이분의 일 t제곱 플러스 t 빼기 이분의 삼은 영, 이 곱하자. t제곱 플러스 이티 빼기 삼은 영. 오케이? 그럼 네가 구하고자 하는 빈칸 가는 얘네. 얘가 가야. 오케이? 여기 나왔네. 이티 마이너스 삼. 여기까지 인정? 성준아 여기까지 이해가죠? 그러면 이거 풀면은 뭐예요? 인수분해 하면요. 일, 삼이니까 풀만가요? 얘는 마이너스 삼이죠? 응? 마이너스 삼 되지요? 이렇게 됐잖아요. 아, t가 여기 일일 때쯤 되고 마이너스 삼일 때쯤 되는 거야. 정삼각형 이렇게 두 개 만들어지나 봐.
근데 일일 땐 조건 만족 안 하고 t가 마이너스 삼인 경우에 조건이 만족한대. t가 마이너스 삼일 때. 그때 양수 k 값을 뭐, 양수 k는 어디 있을까? 그러면은 t가 마이너스 삼이면 여기 길이를 구할 수 있을 거고, 그럼 해봐. 뭘 해봐? f 마삼을 구해볼게. f 마삼 여기다 넣어봐. 마삼 넣으면 마사를 제곱하니까 뭐야? 십육이네. 그 말인즉슨 에이비 길이가 뭐야? 에이비 길이 몇이야? 삼십이죠. 두 배. 여기까지 인정? 근데 너 정삼각형은 어떤 성질이 있어? 얘가 삼십이라고. 근데 이게 지금 높이가 뭐냐면 이 마이너스 k, 즉, 이거 이게 바로 뭐냐면 k에다가 뭘 더한 거야? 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사, 요건 거야. 정삼각형이니까 여기 길이는 몇이에요? 여기도 삼십이, 여기 길이는 십육이거든. 여기 길이는 몇 나와야 돼요? 이 대 일 대 루트 삼. 그죠? 정삼각형. 뭐예요? 십육 루트 삼 나와요. 즉 k는 마이너스 삼 더하기 십육 루트 삼이 됩니다. 답이 없네. 아, k를 구하는 게 아니구나. 그, 이게 다야. 이게 다라고. 뭐 구하는 거야 지금? 그래서 이제 가에 알맞은 식, 그게 에프티래. 음, 에프티는 이티 마이너스 삼. 거기다가 a를 넣으래. A 아까 우리가 구했나? 나에 알맞는 게 a구나. 나에 알맞는 게 몇이었어? 아까 마삼인가요? 여기 마삼 넣고, 그 다음 마지막에 맞는 게 b라고 했으니까 요거. 음, 얘랑 F 마삼이랑 계산해 주면 답 나오겠다. 일 번인가 봐.